앉으세요.
네.
자, 저희 그동안 좀 많은 여행지들을 다녔었죠. 이번 여행이 이제 신혼여행이면서도 유튜브로서 하는 마지막 여행이 되지 않을까. 애초에 2년 정도 기록해보자 시작을 했던 거라.
많이 했어, 우리.
많이 했지. 많이 했고 10년 뒤에 봤을 때 와, 맞다, 저때 저랬지, 그런 생각 들고 싶어서 남기고 싶었던 게 커가지고
맞아. 우리 잘했어.
잘 남기고 그리고 편집도 재밌게 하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이 유튜브를 한다는 게. 유튜브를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새롭게 담아보고 싶은 뭔가 주제나 내용이나 어떤 그런 컨텐츠가 아이디어가 생기면 그때그때 찍어서 뭐 올리는 방향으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어쨌든 공식적으로 우리 유튜브 여행기 모음 아마 이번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그렇게 됐습니다.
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구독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저희가 또 어떤 영상으로 찾아뵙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 이제 또 마무리 멘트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.
오늘은 여기까지.
여기까지.
안녕.